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에 동반자가 되어드리고 싶은 한남뉴타운 우리부동산입니다. 서울시는 집 지을 땅이 부족하고 재개발 재건축 외에는 신규 주택 공급이 쉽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므로 노후화된 주택과 도로와 학교 등의 기반시설이 부족한 곳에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재개발 사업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재건축 사업에 비해 초기 투자 자금이 낮은 점은 매력적으로 작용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주변의 개발 호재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일자리, 교통, 쾌적한 주거 환경 등의 인프라가 함께 갖춰질 곳이라면 미래 가치가 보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의 분양가 상한제 발표 때문에 최근 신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매매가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는데 재개발 구역의 가격 상승은 그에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가 또한 투자 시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추석 이후 많은 물건이 거래된 것을 보아도 많은 분들의 생각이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에 투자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지 제 나름대로 정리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입지를 분석해 보는 것입니다. 입지가 좋은 곳은 교통, 주거 쾌적성, 일자리, 한강변을 끼고 있는가 등 수요가 많을 가능성이 높은 곳을 보는 것이 되겠죠. 두 번째는 사업성을 따져보아야 하는데요. 사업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업 진행 속도와 총 분양 세대수 대비 조합원 수의 비율 등입니다. 사업 진행 속도가 빠를수록 조합원 수의 비율이 적을수록 사업성이 좋은 곳이 되겠죠. 사업성이 좋지 않으면 입주할 때 많은 추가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분양 자격인데요. 재개발 물건을 사서 조합원이 되었더라도 현금 청산되거나 다른 사람과 공동으로 분양 자격을 갖게 될 수도 있어서 분양 자격에 대해서 잘 알아보는 것은 재개발 투자의 기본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사업의 기본적인 분양 자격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재개발 사업의 분양 자격은 시도 조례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서울시의 경우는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조례 27조에 주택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재개발 구역마다 적용되는 시도조례가 다른데요. 어떤 재개발 구역은 2010년 7월 15일 이전에 적용되던 구조례에 따라 분양 대상자를 정하고 어떤 재개발 구역은 2010년 7월 15일에 개정된 서울시 조례에 따라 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서울의 재개발 구역 대부분은 구조례 적용 대상이며 한남뉴타운도 그렇습니다. 주택 재개발 사업에서 분양 대상인지 현금 청산인지에 대해서 서울시 조례의 내용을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지와 건물을 소유한 경우 면적과 상관없이 분양 자격이 있고 가장 쉽고 문제될 것이 없는 경우입니다. 다만 권리가액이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 32평형 이상 분양 대상이 되느냐 25평형 이하의 분양 대상이 되느냐가 결정되게 됩니다. 두 번째, 건물만 소유한 경우 재건축과 달리 재개발에서는 건물만 소유하거나 토지만 소유하는 경우에도 분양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타인의 토지나 국공유지에 주택 등을 소유한 자는 건물이 등기되었든 무허가 건물이든 건물 면적과 상관없이 분양 대상입니다. 타인 토지 위에 건물을 소유한 경우 분양 자격은 있으나 추후에 국공유지처럼 불하를 받을 수가 없어서 감정평가액이 적기 때문에 소형 평수를 받거나 현금 청산 가능성도 있게 됩니다. 계산을 잘 하셔서 대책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토지만 소유한 경우 토지의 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이면서 구조례 적용 대상인 경우 2003년 12월 30일 전에 분할되었거나 공유지분으로 등기 완료된 경우 단독필지, 공유지분, 지목, 유주택과 상관없이 분양 자격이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만약 90제곱미터 이상의 토지가 2003년 12월 30일 이후에 분리되었다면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단독 필지로 30제곱미터 이상 90제곱미터 미만인 토지 소유자는 신조례 적용 대상 개발사업구역에서는 현금 청산되지만 구조례 대상 지역의 경우 2003년 12월 30일 이전에 분할 또는 공유지분 등기 완료된 경우 사업시행인가 고시일부터 공사 완료 고시일까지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자여야 하고 지목과 현황이 모두 도로가 아닌 경우에는 분양 대상이 됩니다.
30제곱미터 미만의 토지는 현금 청산 대상입니다. 다만 2003년 12월 30일 이전에 분할되거나 공유지분으로 등기된 토지를 매수해서 90제곱미터 이상을 만들면 분양 대상자가 될 수는 있습니다. 네 번째, 준공시부터 집합 건물인 원다세대인 경우 평수와 상관없이 분양 자격이 주어지며 기존 건물을 철거 후 다세대 주택을 신축했다면 서울시의 경우 2008년 7월 30일 이전에 건축 허가를 받은 다세대는 전용 면적 규모 제한 없이 분양 자격이 있으나 2008년 7월 30일 이후라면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분양 자격이 있습니다. 2008년 7월 30일이라는 제한을 둔 것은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다세대 주택을 신축하여 계속해서 조합원 수가 늘어나면 사업성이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분할 다세대입니다. 2003년 12월 30일 이전에 단독주택 또는 다가구 주택을 다세대 주택으로 전환한 경우 각각 분양 자격이 주어지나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공급하거나 정비구역 안에 임대주택을 공급할 수 있으며 다세대 주택의 주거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중대형 평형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 다세대 주택 제도 도입 이전에 1997년 1월 15일 이전 가구별로 지분 또는 구분 소유 등기 필한 다가구 주택은 가구별 각각 분양 자격이 있고 다가구 주택 제도 도입 이전 1990년 4월 21일 이전 단독주택으로 건축 허가를 받아 지분 또는 구분 등기를 필한 사실상의 다가구 주택도 마찬가지로 가구별로 각각 분양 자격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기존 무허가 건축물입니다. 등기 제도나 건축물 대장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이미 있었던 주택에 대해 나라에서 대대적으로 작업하여 무허가 건축물 대장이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이러한 주택은 국가나 지자체 땅에 있는 경우가 많지만 불법이 아니어서 정상적인 거래가 가능합니다. 조례 제27조 1항 1호에서는 기존 무허가 건축물로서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축물을 소유한 자는 분양 대상자가 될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서울시 조례 2조에 보면 기존 무허가 건축물이란 다음 각 목의 하나에 해당하는 무허가 건축물을 말합니다.
1981년 12월 31일 현재 무허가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거나 1981년 제2차 촬영한 항공사진이 있거나 재산세 납부 대장 등 공부상 1981년 12월 31일 이전 건축 확증이 있거나 1982년 4월 8일 이전에 사실상 건축된 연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건축물로 1982년 제1차 촬영 항공사진, 재산세 납부 대장 등 공부상 1982년 4월 8일 이전에 건축하였다는 확증이 있으면 무허가 건축물로 분양 자격을 가지게 됩니다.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 규모 공동주택 1가구의 추산액 이상인 자도 분양 자격을 가지게 되는데요. 드물지만 예를 들면 종전 토지 면적이 90제곱미터 미만이더라도 권리가액이 최소 규모 공동주택 1가구의 추산액 일반적으로 24평형 조합원 분양가 이상이면 분양 자격이 주어집니다. 재개발에서 분양 자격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많은 사례가 있어 자칫 잘못 판단하게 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잘 확인하고 투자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다양한 재개발 물건들의 분양 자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